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과의 첫 만남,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하지만 정말 깊은 하나의 초대로부터 비롯됩니다. 오늘 이 내용을 통해 그 초대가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또 다른 사람에게로 계속 이어지는지 그 놀라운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해요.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 하나를 던져보는 것으로 시작해 볼게요. 아마 신앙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해 봤을 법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인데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내 신앙은 살아있는 관계일까? 아니면 그냥 머릿속에 쌓아둔 정보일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우리가 뭔가를 막 엄청 많이 아는 거랑 그걸 진짜 인격적으로 깊이 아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뭐 모르는 게 없는데 이상하게 내 삶과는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바로 그 느낌 아시죠?
자, 그럼 이 이야기의 시작으로 한번 가볼까요? 보통 믿음이라는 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다른 누군가의 살아있는 말, 그러니까 증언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모든 게요, 무슨 엄청난 기적에서 시작된 게 아니에요. 바로 세례 요한의 이 한마디, 이 강력한 증언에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 이 장면에서 정말 대단한 건 요한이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자기 자신이 아니라 딱 한 사람, 예수님께로 돌리고 있다는 거죠.
아니, 근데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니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의미였어요. 구약 시대를 관통하는 유월절과 속죄 제사를 떠올리게 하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할 완전한 희생 제물이라는 걸 선포하는 거였거든요. 익숙하면서도 모든 걸 뒤집는 정말 충격적인 선언이었죠.
자, 보세요. 이 한마디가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지 진짜 도미노 같아요. 요한의 증언을 들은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하고 그중 한 명이었던 안드레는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자기 형 시몬에게 달려가요. 왜 그랬을까요? 자기가 방금 경험한 이 엄청난 걸 도저히 혼자만 알고 있을 수가 없었던 거죠. 만남이 또 다른 만남으로 이뤄지는 순간입니다.
자, 드디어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신을 따르기 시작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건네시는 그 한마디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세요. 무엇을 구하느냐? 이게 그냥 무슨 일이야 하고 묻는 게 절대 아니죠. 우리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꿰뚫어 보면서 내 인생에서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정말 근원적인 질문이죠. 제자들의 대답도 마찬가지예요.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이게 단순히 주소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 속뜻은 이거죠. 선생님, 저희는 당신과 그냥 함께 있고 싶습니다. 관계에 대한 갈망을 보여주는 고백인 겁니다.
바로 이 말입니다. 와서 보아라. 이것이 모든 것을 바꾸는 초대의 핵심이에요. 예수님은 길게 설명하거나 설득하지 않으세요. 대신 그냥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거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처럼 그분에 대해 듣기만 하는 것에서 넘어서서 직접 와서 경험해 보라고 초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와서 보라는 초대에 응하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 단순한 만남이 가져오는 즉각적이고도 정말 놀라운 결과들을 한번 살펴보시죠.
안드레를 따라온 시몬이 오자마자 예수님은 그의 이름을 바꿔 부르세요. 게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베드로, 반석이라는 뜻이죠. 와, 이게 뭘 의미할까요? 예수님은 그냥 지금의 연약한 시몬을 보신 게 아니에요. 그를 통해 만들어갈 위대한 미래, 그의 가능성을 보신 거죠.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 아닐까요? 사람을 고쳐 쓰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롭게 만들어버리는 것 말이에요. 물론이죠. 처음부터 다 믿었던 건 아니에요. 나다나엘의 반응 좀 보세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와? 되게 삐딱하죠? 근데 이게 꼭 우리 모습 같지 않나요? 어떤 새로운 진실 앞에서 우리가 흔히 갖게 되는 편견, 선입견, 또 이성적인 의심 같은 것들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런 냉소적인 질문에 대한 빌립의 대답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막 싸우고 논쟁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들었던 그 말을 그대로 돌려주죠. 와서 봐. 경험이 최고의 증거라는 걸 아는 사람의 자신감이죠.
결과가 어땠냐고요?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예수님을 딱 만나자마자 나다나엘의 그 모든 이성적인 의심과 편견이 눈 녹듯이 사라져요. 그리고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라는 위대한 고백을 터뜨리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놀라운 고백이 이야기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게 진짜 시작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세요. 앞으로 훨씬 더 위대한 여정이 남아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나다나엘에게 약속하세요. 넌 앞으로 이거보다 훨씬 더 엄청난 걸 보게 될 거야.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건 한 번의 이벤트로 끝! 하고 완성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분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크고 놀라운 세계를 마주하게 되는 끝없는 발견의 여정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당신에게 또 우리에게 하나의 살아있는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신앙에 대한 수많은 설명과 정보 속에서 계속 머물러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직접 와서 보는 그 초대에 응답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이제 당신의 몫입니다.